네, 안녕하세요. 저는 베이스캠프의 김효경 강사고요. 이십삼 년도 일 학년 이 학기 신도고등학교 내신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과서가 삼십사 퍼센트, 이번 시험에는 모의고사가 육십육 퍼센트 비율로서 지난, 어, 중간고사 때보다 교과서 비유, 비중이 대략 팔 퍼센트, 어, 늘어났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험 범위에서는 모의고사 엘씨 문항이 여섯 문항, 그러니까 백 점 만점 중에 이십 점 정도의 비중을 차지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너무 쉽다고 단순하게 여기다 보면은 여기가 가장 기본적인 문제이면서 비유, 비중이 점수가, 어, 낮지 않은데, 어, 대충 하다 보면 여기서 소홀하게 여겼다가 등급이 떨어질 수 있다. 그러니까, 어, 엘씨 문항 꼼꼼하게 봐야 된다는 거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난 일 학기 중간고사, 기말고사와 동일하게 객관식이 백 퍼센트 출제가 되었지만 어법과 조건형, 객관식임에도 불구하고 단어 배열로 몇 번째 올 것인가 라고 물어봤을 때 거의 서술형과 동일한, 어, 객관식 문제, 조건형 영작의 유형 등의 까다로운 수준의 고난도 문제를 대비해야 하거든요. 그렇지 않으면은 어, 일 등급을 선점하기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 시험도 지난 시험과 유사하게 다양한 형태, 이를테면 어법만 문제를 출제한 게 아니라 빈칸 추론, 내용 확인, 문장 순서, 요약문, 다양한 형태의 문제가 출제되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 골고루 문제를 다양하게 많이 풀어봐야 된다. 그리고 모의고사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고 배점 또한 고득점 형태가 모의고사에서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문들을 완벽하게 암기하고 숙지하고 다양한 형태의 변-, 변형 문제와 논리적인 구조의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도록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문항 분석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득점 보세요. 삼 점 삼 점짜리 리스닝이 이렇게, 어, 내용 일치 문제로서 출제가 됐고요. 그 다음에 교과서 오 과의 문제, 그 다음에 육 과 모의고사 이렇게 문제 유형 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게 출제가 됐거든요. 아, 그래서 어, 결국에는 교과서가 삼십사 퍼센트, 모의고사 육십육 퍼센트 비율로서 어, 교과서 비중이 모의고사가 아직까지는 계속 높지만 교과서 비중이 점점점, 어, 일 학기 때보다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을, 어, 설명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넘어가서 기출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출문제 객관식 이십일 번이었는데요. 어, 여기 있는 단어들을 모두 배열하여서 밑줄 친 가를 완성할 때 열한 번째에 해당하는 표현에 대해서, 어, 객관식으로 골라봐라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사실상 이거는 객관식 문제이나 여러분 이건 주관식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 이런 내용 보시면서 아, 요렇게 출제가 될 수 있겠구나 라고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이 신도고등학교는 이렇게, 어, 지문들이 조금 많이 다양하게 변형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잘 확인해 주시면서 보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To realize the idea, 그쵸? 자신의 생각을 어떻게? 그렇지. 어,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 휘테커는요, went through, 그쵸? 여러 가지 스텝을 밟았다. 그래서 뭐 했대요? Ask 팬한테 to부정사 해달라고 요청한 거죠. 그래서 아, 요거 나의 작품 좀 다운로드 받아줘.
라고 하면서 he posted a video, 그쵸? 어디에다가? 그렇지. 어, where he conducted along with the piano music. 알고 봤더니 피아노 음악에 맞춰서 지휘한 비디오 있잖아요. 거기 비디오에다가 어, 게시한 거죠. 그랬을 때 그 singer들, 지금 어쨌든 그 합창단 choir 친구들이 전 세계적으로 하나에 모여가지고 여러 가지 아름다운 지금 연, 악기, 그러니까 어, choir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그래, 사람들은 결국 singer들은 watch the video를 같이 전 세계에서 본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learned, 알게 되고 배우게 된 거죠. 내가 해야 되는 부분이 어딘지. 자, 그래서 백팔십오 명의 singers들은, singer들은 어, 전 열두 개의 국가에서 지금 노래를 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지금 올린 거야. 알겠지? 됐습니까? 그랬을 때 그 비디오는 하면서 이제 요거를 영작을 하라고 지금 묻고 있는 거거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렇게 보기의 표현들을 다 배열하여서 그렇지, 열한 번째 표현들이 와야 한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답은 오 번이었거든요. 같이 한번 볼게요. 음, the video were combined into a single performance. 그쵸? 어, 어떻게? 그렇지. single performance로 이렇게 그렇지. 바뀌어냈다라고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Combine A into B인데 이게 지금 수동태로 바꿨잖아요. 그쵸? Due to 뭐를 통하여서 도움이야. 그치? 스코트의 도움인데 이 사람이 누구였냐면 who volunteered to edit the work. 그쵸? 이 사람이 스스로 지금 봉사활동을 하겠다고 한 거잖아. 근데 사실은 이게 어떤 원문이었냐면요. Thanks to 보이세요? 이 due to가 due to가 원래 맨 앞에 있었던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원문과 지금 정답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죠. 어, 그래서 사실 신도고는 조금 많이 변형이 된다는 걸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있는 참여자들 누구예요? Who offered to edit the work. 보이세요? 이렇게. 알고 봤더니 그렇지. 이 참여자들이 결국에는 이 누구야? 아, 스캇이 누군지 참여자라고 설명해주면서 동격으로 부연 설명해주는 거죠. 알고 봤더니 자신의 일을 편집하겠다고 도와줬던, 그쵸. 제시했던 사람인데 잘 보세요. 요거를 who volunteered to edit the work로 이렇게 paraphrasing 했죠. 그리고 the videos가 이제 출현하면서 were put together 보이세요? 요게 지금 were combined into라고 지금 paraphrasing이 됐고 그리고 이것이 결국에는 a single performance로 바뀌게 되었다라고 했을 때 지금 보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열한 번째 올 수 있는 단어는 그렇죠. 요거 오 번이었다라는 것을 지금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푸실 때 사실상 어, 문법의 어떤 여러 가지 어법을 영작할 수 있는 그 단어 배열이 사실 단순한 게 암기를 통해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평상시에 이런 것을 봤을 때 바꿀 수 있는 능력까지 어, 필요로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걸 잘 파악하셔가지고 어, 문제를 푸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십팔 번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모의고사 지문이었거든요. 모의고사 지문이었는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뭐였냐면 어법상 틀린 것을 모두 고르시오를 지금 요청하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사실상 이게 지금 이십팔 번이면 삼십 문제 중에 이십팔 번 뒤쪽에 있거든요. 모의고사인데 배점이 사 점짜리야. 그치? 삼 점 구 점이고 모두 고르시오라고 했을 때 사실 심리적으로 압박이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어, 침착하게 본인 실력대로 이런 거 잘 문제 풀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어떻게 지금 어, 어, 틀린 것을 모두 고를 수 있는지 천천하게 일, 이, 삼, 사, 오 번을 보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할 거거든요. 결국엔 이거는 지금 시간, 시, 시계가 어떻게 생겨났는지를 설명해주는 지문이었는데 간단하게 각 지문들 보면서 어떻게 뭐가 잘못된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천 년 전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죠, 뭐였어? 농부였던 거죠. 많은 사람들은 어디 다른 장소에 살았던 거죠. 일 년 내내 뭐 하고 있었던 거죠. 그렇죠? 찾아다녔어. 그렇죠? 음식을 찾거나 아니면 이거 지금 일 번과 이 번 분사구문 병렬됐죠? Moving their livestock. 그렇죠? 아, 가축을 여러 가지 지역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어디로? 먹을 거 찾아가지고 그렇죠? 이동하는 그런 습성이 있었는데 사실은 그때 당시에는 to부정사할 수 있는 시, 뭐예요? 필요성이 없었죠. 우리가 그 시간을 뭐예요? 음, 알, 알만한 시간이 뭐예요? 시간을 우리가 충분히 파악할 수 있는 필요성이 없었다는 뜻인 거죠. 왜 때문에 그렇다? Life was dependent on the nature cycle. 뭐 그쵸. 농업을 하기 때문에 해가 뜨면 일어나고 자잖아요. 자, 여기서 잘못된 게 뭡니까? 그쵸? Depend on은 자동사예요. 그쵸? 근데 요거를 수동태로 만들어 버렸기 때문에 사실 일 번이 잘못됐다라는 걸 지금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자동사가 수동태로 변형이 됐는지 늘 확인하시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넘어가 볼게요. 예를 들어서 그 다음에 이제 사실은 이제 더 사람들이 더 많이 살기 시작하면서 이제 시간을 구분할 수 있는 그 능력이 필요했었어요. 그러면서 갑니다. Priests, 그쵸? Priests가 누구예요? 성직자들은 want to know, 알고 싶었던 거죠. When they should carry out, 그쵸? 우리가 어떻게 종교적인 의식을 수행해야 되는지를 알고 싶어요. 왜냐면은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규칙적으로 움직여야 되니까요. 그래서 요거 두 번째는 잘못된 게 없죠. 원래 when to 부정사를 when should절로 바꿨기 때문에 요건 잘못된 게 아니다. 그다음 세 번째도 this was the time when. 사실 이때는 어떤 타임이었다? 그렇지. 사람들이 결국엔 시간을 필요성, 시간을 구분해야 되는 필요성이 있었기 때문에 시계를 발명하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오늘날 시계들은요, are used, 사 번이 탈락이었거든요. 잘못됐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be used to ing 보이세요? be used to 명은 뭐예요? 익숙하다는 뜻인 거죠. 시계가 익숙해질 수 있습니까? 없죠. 사실은 are used, 사용됐다라는 의미로서 정리가 돼야 되기 때문에 요거 탈락이다. 무슨 말이겠지? 결국엔 정답 일 번과 사 번이다. 그다음 마지막 오 번 한번 볼게요. 만약에 타임, 시간이 정확하지 않죠? 그러면 우리가 뭐예요? 비행기가 정확하게 뭐 하는 거야? 움직여야 되는데 뭐 할 수 있는 거지? 시가가 저, 시간이 정확하지 않죠. 그러면 충돌할 수 있는 거야, 서로서로. 뭐 할 때? 그, 그 비행기가 Take off, 그치? 이륙하거나 착륙할 때. 사실 이게 분사 구문이었거든요. 간단하게 정리 한번 해볼게요. 정답은 일 번과 사 번이 탈락이었고, 요거 수동태가 안 됐기 때문에 요거 꼼꼼하게 잘 잡아줘야 됐다. 원문은 life depend on이었어요. 그 다음에 이 번은 잘못된 게 아닌 게 원문이 when to 부정사를 when should로 바꿨거든요, 문제가. 요거는 똑같은 문장, 문장이니까 잘못된 게 아니라는 거 정리해 주시고요. 세 번째 보기도 this, 어, this is the time이었죠. 그럴 때 그 time은 when이었다. 이 부사, 분사, 부, 관계 부사가 the time을 꾸며주고 있는데 원문은 사실 this was when절이었다. 어, 이거 명사절로 비동사 다음에 있는 거. time이 들어가게 되면 뭐의 관계 부사가 되는 거고 time이 없어지게 되면 명사절이 되겠던 거죠. 그쵸? 그래서 요거 어, 관계가 똑같이 잘못된 게 아니라는 걸 정리하게 하셨어야 됐고요. 그 다음에 정답은 그래서 네 번째, 그렇죠. 원문은 어, clocks are used 사용이 됐습니다. For important things를 위해서. 그래서 요거를 하는데 익숙하다라고 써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일 번과 사 번이 정답이다. 그 다음에 when they take off를 원래 원문에서는 when taking off and or landing 할 때 그렇지 이렇게 바꿔낼 수 있다라고 설명했는데 요거는 같은 거기 때문에 분사 구문을 부사절로 바꾼 거잖아요, 문제가. 그러니까 이것도 잘못된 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 문제 푸실 때 아, 꼼꼼하게 내가 암기라는 것 플러스 내가 평상시에 이런 것들을 뭐야 시간 안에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는 능력도 굉장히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평상시에 서술형부터 시작해가지고 다양한 문제를 풀 수 있는 어, 여러 가지 능력을 잘 키워내야 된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어, 수고하셨고요. 어, 그러면은 내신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